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애틋해지는 거잖아.
네.
그 애틋함이 이제 행복을 만드는 거고, 왜 자꾸 그런 거를 물어보시는 거야?
아니, 뭐 코코아 한 잔으로 이제 인연이 운명이 됐다고 하시니까.
<laughs> 그죠? 그죠?
네.
그 코코아 한 잔이 이제 사랑이 된 거고, 그게 애틋해진 거고.
네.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운명의 상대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운명은요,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애틋해지는 거잖아.
네.
그 애틋함이 이제 행복을 만드는 거고, 왜 자꾸 그런 거를 물어보시는 거야?
아니, 뭐 코코아 한 잔으로 이제 인연이 운명이 됐다고 하시니까.
<laughs> 그죠? 그죠?
네.
그 코코아 한 잔이 이제 사랑이 된 거고, 그게 애틋해진 거고, 그 애틋함이 커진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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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해 못하실 것 같아서 제가 부연 설명해드리면, 코코아 한 잔 마시다가 이제 <laughs> 운명을 찾게 되신 사연을 갖고 계세요.
<laughs> 오늘은 좀 재미있게 좀 집에서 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비방 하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밤 12시에 화장실에서요. 욕조가 있으면 욕조도 좋아요. 김치 담그는 그런 큰 대야 있죠.
네.
거기에 남자 신발과 여자 신발, 그러니까 내 신발인 거죠. 그거를 이제 나란히 준비합니다. 한 짝 한 짝씩. 남자는 왼발, 여자는 오른발. 그러니까 하고자 하는 신발을 이제 자기가 가장 아끼는 신발 두 개를 이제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꼭 찹쌀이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이가 뭐 20살, 20살이야. 그러면 찹쌀 알로 세세요. 20알. 그리고 이거를 신발에 놓고요. 이렇게 흔들어요. 20번을 흔듭니다. 그리고 나서 그거를 이제 물속에 털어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신발을 요렇게 있으면 물에 띄웁니다. 이제 대야에다가 이제 물을 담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람하고 나를 생각하면 이름을 외워요. 사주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홍길동 하면서 외웁니다. 그러면서 또 내 이름을 반대쪽으로 외웁니다. 그리고 가만히 냅둡니다. 회오리가 이제 만들어졌죠.
네.
그리고 신발을 가슴이 딱 놓으세요.
네.
그랬을 때 이 신발이 같이 움직이잖아.
네.
그럼 인연이에요. 근데 얘가 막 지멋대로 막 움직여.
네.
그러면 이제
아니다.
근데 운명이라 그래도 이게 내가 결혼할 사람의 운명이냐, 아니면 내가 연인으로 만나서 정말 알콩달콩 만나는 인연자의 운명이냐, 연인자의 운명이냐, 야에 따라서 또 틀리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바로 이쪽으로 전화를 주셔야죠. 사주상으로는 알아볼 수는 있지만 그거를 일반 사람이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네. 음.
만약에 맞다고 하면 인연이 맞으면 코코아 한 잔 이렇게 딱 가고요.
나 진짜. <laughs>
<laughs> 네, 컨텐츠 재밌게 하려고 이게 진행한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신선하고 재밌는 <laughs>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코코아 한 잔 가세요. <laughs>